자, 이제 우리가 삼십사 편인데요. 삼십사 편은 이제 드디어 제사장과 제사장이 드리는 어떠한 그 제물에 대한 성결에 대해서 하나님 얘기하시고, 이게 너네의 기본이 되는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위임식을 하고 첫 번째 제사를 드리고 이제 이 부분에 제사장에 대한 내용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제사장이 지켜야 하는 거룩한 삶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이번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통해서 한번 저하고 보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먼저 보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의 아들들 곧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제사장은 시체를 만져서 스스로 부정하게 하지 마라. 다만 죽은 사람이 제사장에 가까운 친척 곧 어머니나 아버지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면 그 시체는 만져도 된다. 이게 내 삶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도대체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냐? 또 이제 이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왜 그래야 되냐? 뭐냐면 아예 그냥 기준 자체를 제사장은요 더 높게 하나님이 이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말도 안 되는 기준들이 쭉쭉쭉 나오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레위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제사장은 반드시 처녀인 여자와 결혼하여라. 대제사장은 과부나 이혼한 여자와 창녀와 결혼하지 마라. 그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처녀와 결혼해야 된다. 그래야만 백성 가운데서 자기 자손을 더럽히지 않고 남기게 될 것이다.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한 여호와다. 자, 이게 바로 대제사장한테 하나님이 이야기하신 삶의 기준이에요. 이렇게 살아라. 이걸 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날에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게 있다는 거죠. 어떤 거냐면 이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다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제사장한테 얘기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영적인 직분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에 맞게 걸맞게 원하시는 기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직분을 맡은 자가 거기에 맞게끔 원하시는 정결함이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기준을 하는 거죠. 자, 봐보세요. 이들은요 어떤 거를 하냐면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데 이십일 장 십칠 절이에요. 아론에게 전하여라. 네 자손 가운데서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러 나오지 마라. 흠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께 나올 수 없다. 곧 앞을 못 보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코가 기형인 사람, 팔다리가 성하지 않은 사람, 발이나 손을 못 쓰게 된 사람, 곱사등이, 난쟁이, 눈에 이상이 있는 사람, 옴이 난 사람, 종기가 난 사람, 고환을 다친 사람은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께 나올 수 없다. 아론의 자손 가운데 흠이 있는 사람은 태워 바치는 제사인 화제를 드리기 위해 여호와께 나올 수 없다. 그는 흠이 있는 사람이므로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게 나올 수 없다. 여기서는요, 흠이 있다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이 당시 문화에 대해서는 역시 다른 해석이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걸 가져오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어떤 거냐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제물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사람을 얘기한 게 아니라 제사장은 절대로 예배하는 사람은 흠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날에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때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의 모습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드리는데 우리 안에 잔뜩 흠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망한다는 겁니까? 원래 이렇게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흠이 있게 드렸는데도 막 우리 안에 막 온갖 욕심과 막 탐욕과 뭐 별 교만과 분노와 막 온갖 흠투성이에요. 근데 그렇게 드렸는데 하나님이 예배 받으셨어. 그건 그냥 은혜예요. 그거 은혜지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가야 되죠. 예. 그 정결함을 구하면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이제 당대의 많은 그 선배 크리스찬들 밤을 새도록 마십니다. 그러다 어떻게 주일에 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밤을 <laughs> 새도록 마시다가 그러니까 예배가 되겠습니까? 근데도 은혜가 임하면 그건 그냥 은혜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그 예배 받으시면 그거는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닌 거고요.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이들을 뭐 편견한다, 뭐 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어, 하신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냐면 기준 자체가 대제사장은 다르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왜 그렇게 살아야 돼? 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영적인 직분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정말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레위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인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사장의 집안의 사람만이 거룩한 제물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 집에 머무는 나그네나 품꾼은 그것을 먹지 마라. 그러나 제사장이 자기의 돈으로 산 종은 그 거룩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제사장의 집에서 태어난 종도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은 제사장이 아닌 사람과 결혼했을 때 거룩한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제사장의 딸이 자식을 못, 못 낳는데 과부가 되었거나 이혼을 해서 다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시집가기 전처럼 살면 그 딸은 아버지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제사장의 집 안 사람이 아니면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실수로 거룩한 제물을 먹을 사람은 제사장에게 그 거룩한 음식값을 갚아라. 그 음식값의 오분의 일을 보태서 갚아라. 뭘 말씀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 직분에 따라서 삶에 따라서 정한 은혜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또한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은혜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욕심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저 사람에 맞는 하나님 주시는 은혜, 저 사람은 저 사람이 주시는 은혜가 또 각자 다르다는 거죠. 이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레위기 이 제사장 쪽에서 봐야 되는 게 딱 이거예요. 어떤 거냐? 우리가 직분에 따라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두 다르다는 거예요. 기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단이 공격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영적 직분이 높은 사람부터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먼저 공격하지 않습니까? 예, 먼저 무너뜨리려고. 여기 무너뜨리면 끝이다. 그래서 엘리의 눈이 머니까 끝났잖아요. 눈이 멀었다는 게 영적으로 둔감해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전쟁에서 지고 뭐 언약궤 빼앗기고 뭐 난리 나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이 거룩해야 될 어떠한 부분까지도 아예 다르다 라는 걸 기준을 주어진 거고요. 그 다음은요, 제사 드리는 사람 자체도 순결하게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의 몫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시기하거나 욕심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제사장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얘기하고자 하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십이 장 십육 절이에요. 만약 제사장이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음식을 먹게 하면 그 사람은 그 음식을 먹음으로 죄를 짓게 된다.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한 여호와다. 어떤 거예요? 제사장, 야 괜찮아 괜찮아 너 먹어 먹어 먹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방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거라. 아 괜찮아 괜찮아가 아니라는 거죠. 그거 하지 말고 감사하게 오늘 우리의 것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이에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 백성과 함께 사는 외국인들이 번제를 바칠 때는 그것이 맹세한 것을 갚기 위해 바치는 제물이든 아니면 스스로 원해서 바치는 제물이든 소나 양이나 염소를 바치되 흠이 없는 수컷으로 바쳐라. 그래야 여호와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뭐가 중요합니까? 이번에는 제물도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건 뭡니까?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흠이 있으면 싸요. 흠이 없으면 비싸요. 근데 하나님이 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으로 드리라는 거죠. 이게 이 기준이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왜 도대체 이 기준을 가지고 오늘날에 우리도 살아야 되냐는 거냐는 거죠. 여러분한테 제가 얘기 드렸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오늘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개역개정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뭐라고 합니까? 우리를 제사장이라고. 왕 같은 제사장들. 그렇게 했을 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우리에게 원하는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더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자체가 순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렇지 않은데 은혜가 됐다. 그건 뭐냐면 은혜라는 거죠. 진짜로. 그거는 그렇게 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얘기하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각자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우리가 풍성히 그거에 대해서 뭐 질투하거나 시기할 게 없고 방종하지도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물을 드릴 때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잖아요. 나아갈 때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흠이 있는 것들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다른 말로 하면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싸고 비싸고 하나님을 유치하게 만드는 그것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중심으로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아예 차원이 다른 삶의 기준, 차원이 다른 삶의 모습을 그냥 딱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시기하지 않습니까? 쟤는 저만큼 받았는데 쟤는 저런데 왜 저는 저렇습니까? 쟤는 기도했는데 낫는데 왜 나는 안 낫습니까? 왜 저 사람은 일어났는데 전 일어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뭐가 많은데 저는 왜 없습니까? 예. 이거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예, 하나님 얘기하시는 거죠. 그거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의 책임도 갖고 예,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받은 은혜는 뭐가 제일 큰지 알려줄게요. 예, 아주 이거는 기가 막힌 건데 여러분이 모르고 있었던 사실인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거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짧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뒤에서도 할 초막절이 뭐예요? 이 땅은 나그네의 삶이다. 잠시 거쳐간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게 받은 은혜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제가 요즘에 어, 저희 딸이랑 같이 공부를 해요. 그리고 저희 딸을 제가 회사에 데리고 다니면서 공부를 하는데 어, 딸한테 얘기해요. 오늘 점심 뭐 먹을래? 오늘은 저녁까지 아빠랑 공부할 것 같아. 저녁은 뭐 먹을래? 이거 맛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 아빠랑 여기 가볼래? 갑자기 딸이요. 집에 와, 그리고 제가 집에 와서 그리고 동생이 이거 이거 했는데 그거 내 거잖아. 그래서 아빠가 한번 제가 불렀어요. 불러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는 오늘 네가 먹고 싶은 점심 먹었잖아. 먹고 싶은 저녁도 먹고 아빠가 사달라는 책도 사줬잖아. 네가 사달라는 것도. 그렇게 많이 했으면 웬만하면 이제는 다 그거는 그냥 어 그거는 그냥 동생 하게 해줘. 그랬더니 원래 동생들한테 정말 예민했었는데 오늘 딸이 없으니까 이 얘기 드립니다. 정말 예민했었는데 그 예민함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사라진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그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에 대한 거는 그만큼이에요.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 딸이 했던 그 컵 내 건데 있잖아요. 그거 예. 그겁니다, 여러분. 어차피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꼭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고 나가야 될 건 어떤 거냐면, 우리의 먼저 어, 모습에 대해서 그 다른 기준을 원하신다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고, 더불어서 우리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를 우리가 점검해야 된다. 더불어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재물을 흠 있는 거 흠 없는 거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려고 우리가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받은 은혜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시기할 필요도 없고 질투할 필요도 없고 더불어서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 우리는 공통적으로 가장 큰 걸 받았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이미 그거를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별된 삶이라는 건요, 삶의 기준 자체가 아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원하고 추구하는 방향 자체와 살아가는 아이의 스탠스 자체가 아예 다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세상은 얘기하지 않아요. 왠 줄 알아요? 여러분, 제사장은 얼마 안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얼마나 많았겠어요. 더불어서 이방 민족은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기준으로 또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를 옥죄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하나님 구별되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드러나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선택받게 된 겁니다. 우리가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어, 가족의 시체를 제외하고는 어떠한 사람의 시체도 만지지 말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들에게 지킬 수도 없을 정도의 그러한 삶의 기준을 주신 하나님, 과부나 이혼한 여자나 창녀와 결혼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며 그게 뭐가 어때? 괜찮은 거 아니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기준까지 지키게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준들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가 그 기준과 다르게 살며 예배할 때도 그냥 우리의 삶이 그냥 망가진 채로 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오늘 해결하셨네요 라고 했지만 그것이 그냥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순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흠 있는 제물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지켜진 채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받은 은혜가 다 다르기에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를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사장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날 말씀하신 기준에 대하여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높임 받아주시고 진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온 땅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